자, 생능 출판사의 파이썬 알고리즘 팔 장 탐욕적 기법의 오 절 다익스트라의 최단 경로 알고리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최단 경로 알고리즘은 우리가 칠 장에서 한번 다루었습니다. 최장, 최단 경로 거리 문제를 위해서 사실 문제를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어, 여기서 다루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서 다루는 것은 하나의 정점에서 시작해서 다른 모든 정점까지의 최단 경로 거리를 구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자, 이와 달리 우리가 앞에서 이제 동적 계획법에서 했던 그 플로이드 워샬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의 정점이 아니고 모든 정점에서부터 다른 모든 정점까지의 최단 경로 거리를 한꺼번에 구하는 그런 알고리즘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은 하나의 정점에서 다른 모든 정점까지의 최단 경로를 구한다, 거리를 구한다 라는 걸 우리가 꼭 이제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익스트라가 어떤 탐욕을 선택했을까요? 다익스트라가 타, 어, 선택한 탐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다익스트라는 어떤 이제 최단 거리가 확정된 정점의 집합을 S라고 합시다. S. 요 S는 이 안에 있는 정점들은 전부 다 최단 경로 거리가 어, 그 확정된 그런 정점이고, 요 밖에 있는 정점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밖에 있는 정점까지의 dist 값이, 이 dist 값은 이 안에 있는 정점들을 통해서 이제 이쪽으로 가는 이제 그, 어, 그 최단 경로의 거리입니다. 지금까지 알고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바로 간선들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 저 dist, 요런 dist 값을 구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항상 어떻게 하느냐? 그 어, 집합 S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이런 정점들, 이 정점들 중에서 이제 dist 값이 가장 최소인 것을 그냥 무조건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단 경로 거리이기 때문에 dist가 가장 작은 걸 그냥 선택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U를 선택해서 이 안에다 S에다가 넣습니다. 근데 이제 U를 S에다 이렇게 포함을 시키고 나면은 이제 한 가지 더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어, 요 V랑 W 요런 값들은 전부 다 이 안에서 있는 어, 정점에서부터 직접 가는 그런 거리가 포함된 dist 값인데 U가 이제 그 어, 정점 거리가 확정이 되면은 자, 어, 자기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거리랑 U를 통해서 가는 거리랑 어, 그 이제 경로랑 그 두 개의 경로에서 더 짧은 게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 이제 그림을 한번 살펴보면 어떤 시작 정점이 있고 U를 이제 새롭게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했으면은 dist W라는 것은 이제 지, 지금까지 그 전에 U를 포함하기 전에 그 전에 시작 정점 이제 그 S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정점에서부터 어, W로 가는 이제 요, 요런 간선을 포함해서 요런 경로가 만들어진 진 것이 W, 어, dist W입니다. 근데 새롭게 U를 추가를 시키니까 결국은 이제 요 W까지의 거리, 이제 시작 정점에서부터 W까지의 거, 어, 최단 경로 거리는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요 거리랑 그 다음에 이제 U를 포함시키니까 요 U까지 확정된 요 거리, dist U가 되겠죠. 확정된 요 거리랑 요 거리에서부터 요쪽으로 간선이 있잖아요. 그죠? 간선, 간선의 가중치는 이제 요게 간, 뭐 간선이 없으면은 이게 뭐 상관이 없을 것이고, 간선, 간선이 있으면 그 간선의 가중치를 요 dist U랑 요거랑 더하는 거죠. 더하면은 U를, 어, V에서 시작 정점에서부터 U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어, 경로의 거리가 나올 것이고, 자, 그럼 그 경로의 거리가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그 경로의 거리보다 짧으면은 얘를 이제 이걸로 다시 갱신을 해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그, 음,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뭐 그래프 예를 통해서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의 진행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이 왼쪽과 같은 그래프가 있을 때 여기에서 일단은 A를 시작 정점으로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제 이런 최단, 어, 거리 행렬, 이제 A에서 출발하니까 A에서 A까지는 영이고 나머지까지가 최단 경로의 어, 거리가 이렇게 저장되는 이 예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걸 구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에 어떻게, 얘가 dist, 어, 배열이 되는데, 자, 제일 처음에 dist 배열은 어떻게 처리하느냐? 어, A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A에서 A까지는 당연히 이제 영이 되겠죠. 뭐 자기 뭐 움직이지 않더라도 이제 자기에 도달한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정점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나머지 정점까지는 예를 들어 A에서 E, F 이런 것처럼 이렇게 직접 간선이 있는, 요런 간선이 있는 거는 그 간선의 그 가중치가 들어가면 되겠죠. B까지는, 어, 보자. B, 어, B까지는 칠이고, 칠이고, E까지는 삼이고, F까지는 십이네요. 그래서, 어, A에서부터 직접 간선이 있는 거는 그렇게 집어넣어주고, 간선이 없으면, 없으면 여기서 이쪽으로 바로 가는 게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제일 처음에는, 어, A에서부터 D까지는 일단 무한대다. 무한대라고 초기로 해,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요게, 요게 이제 dist 배열의 초기 값입니다. 초기 값. 자, 요 초기 값을 이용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가장 dist 값이 작은 것을 이제 집합 S에다가 추가를 시키는 것입니다. 자, 일단 A는 확정이 됐, A, A는 확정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떤 가장 가까운 dist 값을 찾을 때 포함을 시키지 않습니다. 자, 나머지 중에 제일 작은 걸 찾으면 뭘까요? 당연히 여기 쭉 보면 삼이 제일 적죠. 그래서 삼을 선택. 다음에 이제, 어, 그 최단 경로 거리가 확정되는 것은 E입니다. A 다음에, 그 다음에 E까지가 거리가 확정됩니다. 그래서 어, 요 다, 요, 요게 확정이 되고, <clears throat> 확정이 되고 나면 또 뭘 한다 그랬습니까? 여기, 어, E에서 간선으로 연결된 정점들의 dist 값을 갱신할 필요가 있는지를 확인해서 갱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B 같은 경우에는, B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칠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E를 통해서 이렇게 가니까 오입니다. 그러니까 오, 오니까, 어, 칠보다는 오가 작으니까 오를 갱신을 시키는 것이죠. 자, 다른 거 G나 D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일 처음에는 무한대였을 거니까 이제 E를 통해서 이렇게 오만 추가하고 E를 통해서 십일 추가하면은 그, 그 간, 뭐 이렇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값들로 전부 다 이렇게 갱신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제는 A와 E가 포함되었으니까 얘를 포함, 어, 포함하지 뭐 나머지, 나머지가 이제 S에 포함되지 않는 정점이니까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거, 가장 작은 게 지금 여기 보면 오가 제일 작네요. 그래서 오를 선택합니다. 오가 B니까 이제 다음으로 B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 B를 선택하고 이제 B까지 거리가 확정되는 것이고, B까지 거리가 확정되면은 또 B에서부터 간선이 있는, 어, 여기 이제 뭐 F나 C나 D나 G나 요런 그 정점에, 어, 그 정점까지의 dist 값을 갱신을, 어, 할 수 있으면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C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무한대였는데 이제 요, 요 B까지를 통해서 오면은, 어, total 구가 되기 때문에 구, 구로 갱신을 하는 것이죠. 자, 이에 비해서 만약에 <clears throat> 십사, D 봅시다. D. D는, D는, 어, 그 전에 제일 가까운 거리가 십사였어요. 십사였는데 B를 통해서 오면은 B까지가 이제, 어, 오고 B에서 오면은 또 십이잖아요. 그럼 십오가 됩니다. 십오, 십오가 십사보다 더 크니까 갱신을 하지 않고 그대로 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B가 확정이 됩니다. 나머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좀 B도 포함, 어, B도 제외하고 C, D, F, G 중에서 가장 가중치가 작은 거. 여기 지금 보니까 F, 어, G가 제일 작네요. 그래서 G를 넣고 그 다음 단계로 또 C를 넣고 F를 넣고 이런 순서로 이제 하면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런 요 dist 배열이 이제 dist 리스트가 일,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계산이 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이렇게 하면은 모든 정점에서부터 A부터 이제 시작 정점에서부터 다른 모든 정점까지의 거리가 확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앞에서 탐욕적 알-, 전략은 항상 이제 이게 최적해를 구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했죠. 자, 다익스트라 알고리즘 어떨까? 다익스트라 알고리즘 다행히, 어, 최적해를 구해줍니다. 자, 한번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이 이제 탐욕적으로 선택하는 게 이게 타당하다, 최적해를 구해준다라는 걸 한번 살펴봅시다. 어, 책에 여기 저, 어, 삼백오십일 쪽에 있는 설명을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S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이제 그 정점들에서부터, 어, 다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U가, U가 최, 최단 경로로 갑시다. dist 값이 제일 적, 적습니다. 그래서 dist 값, 그, 그래서 시작 정점에서 요까지 일, 요게 가장 최단 경로입니다. 자, 어, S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다른 정점 W가 있다고 하고 그 정점까지의 거리를 이라고 합시다. 자, 일과 이 중에는 어느 게 더, 어, 작습니까? 당연히 일이 작아야지, 일이 작아야지 U가 선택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분명히 일은 이보다 이렇게 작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이거를 추가해서 이걸 최단 경로로, 요걸 최단 경로로 확정해도 되는가? 이게 이제 확정해도 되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되느냐? 어, 요, 요 경로의 거리가 만약에 이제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은 어떤 다른 경로가 다른 정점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제삼의 이제 이런 경로가 있다고 할 때 이 경로가 어, 일보다 더 작을 수가 있다면은 이렇게 무턱대고 뭐 이렇게 탐욕적으로 선택하면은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 경로의 거리를 한번 살펴봅시다. 이 경로의 거리란 거는 우리가 그 여기 원래 이, 이에다가 어, 또, 어, W에서 U로 가는 요 삼, 요런 요 경로의 거리를 이제 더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이 더하기 삼이, 이 더하기 삼이 항상 일보다 크면은 이제 이게 만족합니다. 왜냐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이, 이, 이게, 어, 요렇게 되면은 일이 항상 가장 작은 이제 최단 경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게 타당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항상 만족할까요? 자, 사실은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다가 더하기 삼을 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입니까? 삼이 음수, 음수이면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이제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은 가중치가 음수이면은 동작을 이제 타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은 어, 양수인, 양수가, 가중치가 양수인 그런 그 그래프에 대해서만 타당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삼이 어, 양수면은, 만약에 삼이 양수예요. 양수면은 이, 이에다가 삼을 더하면 원래 이보다 더 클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원래 일이 제일 작다면은 이 더하기 삼이 일보다 이제 뭐 당연히 계속 클 수밖에 없는 것이고, 따라서 이 알고리즘은 타당하다. 자, 결론적으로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은 이제 그, 음, 음수 가중치를 허용하지 않는다. 그 반대로 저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엠에스티 알고리즘은 가중치가 음수여도 뭐 어떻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이제 코드로 한번 봅시다. 코드로 보면은 뭐 그냥, 어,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답은 요겁니다. 이제 최단 경로의 거리를 구하는 것이죠. 근데, 어, 이 알고리즘은 조금 더 이제, 어, 어, 정보를 더 구하게 넣었습니다. 뭔가 하면은 최단 경로 거리뿐 아니라 그 최단 경로 자체를 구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A에서 B로 가는 거는 A에서 E를 거쳐서 B로 간다. 요런 식으로 요런 정보를 뽑아내. 그럼 그, 그걸 하기 위해서 여기 패스라는 걸 하나 추가시켜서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그 최단 경로 거리만 구할 때는 요 패스가 다 필요가 없습니다. 페, 자, 그래서 요 패스를 찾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뭐 이 알고리즘은 뭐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알고리즘 시간 복잡도는 어떨까? 시간 복잡도는 어, 결국 뭐 루프가 있는 게 여기에 루프가 있고 이 루프는 n이죠. 그죠? 이 V, V 사이즈만큼 도니까. 그 다음에 어, 여기도 루프가 있네요. 이게 이 루프도 n입니다. 그래서 뭐 n, n이고 그 다음에 또 많은 게 있습니다. 또 get min vertex, 이게 우리가 그 프림 알고리즘이랑 똑같은 겁니다. 이 알고리즘 자체가 사실은 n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n 안에 n이 있고 n이 있고 이엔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전체적인 어떤 시간은 이엔 제곱에 비례하게 이엔 제곱이나 뭐 그 계수 빼버리면 n 제곱이죠. 따라서 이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는 n 제곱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그 어, 플로이드 워셜의 알고리즘의 어, 시간 복잡도가 n의 삼승이었는데 이 알고리즘은 모든 정점을 시작해서 모든 정점까지의 거리를 한꺼번에 구해줍니다. 자, 그래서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은 하나의 정점에서부터 하는 게 n 제곱이기 때문에 어, 이걸 모든 정점에 대해서 다 처리하면 결국은 n 삼승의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 그렇게 보면은 이제 플로이드 알고리즘이나 이제 이 알고리즘이나 뭐 시간 복잡도적인 측면에서는 어, 동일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